우리나라 돈 많고 연봉 세고 잘 사는 사람은 극우 보수다. 윤석열은 찬성한다. 대구 경북은 윤석열을 찬성한다. 이거 다 거짓말인 거 아시죠? 그래서 연봉 세고 대구고 한번 모시겠습니다. 50 플러스 금융노조 연대회의 심상균 위원장님 힘찬 연대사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노후희망 유니온 중심으로 나라 빼앗기고 3.1 혁명이 시작된 이 3.1 대로에서 선배 동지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50 플러스 금융노동조합 연대회의 위원장 심상규입니다. 동지 여러분, 힘차게 구호하겠습니다. 투쟁! 지금 이 나라는 부의 양극화가 전 세계에서 최고로 고조되어 있습니다. 70대가 되어도 일할 수밖에 없는 이 나라에서 실업급여조차 주지 않고 있습니다. 멀쩡하게 일하고 있는 50대들에게 상대적으로 나이가 많다고 임금 피크라는 핑계로 월급을 깎고 있습니다. 오늘은 선배 동지 여러분들이 36년 전에 전두환 노태우 군사정권의 항복을 받아냈던 바로 그날입니다. 그러나 36년이 지난 오늘 검찰 쓰레기 독재들이 36년 이전의 시대 상황을 재현하고 있습니다. 현 정부와 종전 선언을 원하는 대다수 국민을 반국가단체 구성원으로 매도하는 저 미치광이 전쟁관 같은 집단들을 핵폐수가 밀려오는 태평양으로 쓸어내지 않고는 우리의 행복한 노후도 자식들의 안전한 미래도 결단코 없습니다. 종족 분단 식민국가에 태어난 이유라고 치부하겠습니다. 우리 50대 청년들이 선배 동지 여러분들의 앞에 선봉에 서서 아침 저녁 남달하는 시간까지 아껴가면서 투쟁의 전선에 나서겠습니다. 노후희망유니온 선배동지 여러분, 힘차게 마지막 일전에 힘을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구호 한번 하겠습니다. 윤석열 검찰 쓰레기 독재 폐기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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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합니다.